최근 바이든이 Made in America 정책을 내세우면서 이번에는 외국인 투자에도 중국 견제용 제재를 가할 것이라는 선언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 중국과 관련 있는 외국 기업의 경우 반도체, 바이오, 인공지능 등 첨단 분야를 다루는 미국 기업을 인수합병할 수 없게 만드는 조치를 하겠다는 것인데요. 바이든은 앞으로 미국 당국이 국가안보와 기술 경쟁력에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되는 투자의 경우 즉각 중단시킬 수 있는 권한을 갖는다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지금까지 대외적으로 중국을 견제한다고 내놓은 정책들이 하나같이 한국 기업을 타격했었는데 이번 외국인 투자 규제 명령도 한국의 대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직접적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향후 미국 내 엠앤에이가 제동이 걸릴 경우 우리 성장 동력에도 악영향인 것이며 특히 중국에 상당한 투자 물량이 있는 기업들은 초비상 상황인 것이죠. 현 바이든 정부는 어설펐던 팬데믹 대응과 사십 년 만에 최고로 치솟은 인플레이션으로 지지율이 바닥을 치는 상황입니다. 그런 바이든이 표심을 끌어올리겠다고 내놓은 이번 카드가 계속해서 한국의 뒤통수를 후드려 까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앞선 북미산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급하는 내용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와 중국 반도체의 신규 투자를 제한하는 내용의 반도체 과학법에 이어 최근 바이오산업 자국시설 확대를 골자로 한 정책에 더해 외국인 투자 견제용 규제까지 바이든이 세운 정책 모두가 우리 기업의 막심한 피해 상황으로 전개되면서 한국에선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여기서 더 화가 나는 점은 한국에 엄청난 지지를 하겠다는 약속으로 한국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었던 미국의 행동들이 아주 비열했던 겁니다. 이 자세한 내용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바이든이 당선되기 전 미국에서는 바이든은 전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할 것이라는 전망이 일찌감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바이든은 완곡한 표현을 쓰면서도 내용면에서는 더 강력하게 한국에 타격을 가하고 있죠. 실제로 이번에 바이든이 꺼내든 외국인 투자 심의위원회는 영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등 군사동맹인 파이브 아이즈 소속만 예외 국가로 분류해 일부 규정의 면제 혜택을 주고 있으나 한국은 여기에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최우방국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동등한 위치에서의 동맹은 파이브 아이즈에 속하는 국가들이며 한국과 일본은 그 아래 단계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현실인 듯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일본은 말 잘 듣는 꼬붕이죠. 아무튼 이번 바이든의 행정명령도 사실상 중국을 겨냥한 조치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지만 한국을 비롯해 미국에 투자하려는 외국 기업에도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제로 행정명령에는 외국인과 제삼자와의 관계도 고려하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미국이 한국 기업의 중국 사업 등 중국과의 관계를 세밀하고 주의 깊게 파고들 수도 있는 것이죠. 이에 워싱턴의 통상 전문가는 씨에프아이유에스가 한국 기업만 더 까다롭게 들여다보겠다는 것은 아니지만 외국 기업이 미국 첨단 기업을 인수하는 게 전반적으로 어려워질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씨에프아이유에스는 외국인의 미국 기업 인수합병 등 안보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면 기업이 그 문제를 해소한다는 조건으로 승인하거나 거래 자체를 불허할 수 있는 힘을 가졌는데요. 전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이 미국 기업을 인수한 방식으로 첨단 기술을 손쉽게 확보해 미국 안보를 위협한다는 판단에 따라 씨에프아이유에스를 통해 중국의 미국 기업 인수 여러 건을 좌절시킨 바 있습니다. 아무튼 이처럼 계속해서 한국 기업들의 목을 죄고 들어가는 바이든 정책에 한국에서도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를 제조하는 중견기업 엘엔에프의 미국 양극재 공장 건설을 불허했습니다. 산업기술보호위는 첨단 기술인 양극재 제조 기술에 대한 보안 조치가 미흡하다는 이유에서 불승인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산업기술보호법은 반도체와 배터리, 디스플레이 등 국가 핵심 기술을 수출하거나 관련 회사가 인수합병 대상이 되면 산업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정부가 해외 기술 유출 우려에 이를 불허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미국의 한국 때리기에 대한 한국의 응수라고 볼 수도 있죠. 여기에 더해 한국은 미국 외 지역에 공장을 지어버리는 전략 구상과 투자 금액을 아예 국내로 돌리는 방법으로 미국 내 투자를 축소화에 나섰습니다. 또한 한국은 미국과 우방국이라는 이유로 중국과 여러 방면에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를 미국이 몰래 꿰차고 중국에 빨대를 꽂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은 다시 중국과의 경제 협력 방안을 꾀하고 있죠. 그 한 축으로 중국 공산당 서열 삼 인 리잔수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장이 얼마 전 방한했는데요. 리 위원장의 방한은 김진표 국회의장의 초청에 따른 것으로 지난 이월 초 박병석 당시 국회의장 방중에 대한 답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광재 사무총장이 직접 성남 서울공항을 찾아 리 위원장을 영접했고, 리 위원장은 도착 후 수교 삼십 주년을 맞아 양국이 더 좋은 관계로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지난번 미국 국가의전 서열 삼 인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 입국 당시 국내에서의 의전 인력이 아무도 나가지 않아 의전 홀대 공방이 있었던 점과는 대조되는 부분으로 예민한 시기에 이 사무총장이 직접 영접에 나선 것은 경제 부분에서 중국의 끈을 놓지 않겠다는 뜻과 미국의 이기적인 정책들에 대한 대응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십육 일 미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중립을 고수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상대로 자금 투자를 약속하며 달래기에 나섰는데요. 이를 해석해보자면 기존에 잡아놓은 물고기, 즉 한국에는 밥그릇까지 뺏으려 들면서 낳고 있는 물고기인 남아공에는 달콤한 사탕으로 유인하는 모습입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최우방국이란 이유로 반강제적인 상황에서도 수긍해왔습니다만 미국은 이런 동맹들에 대한 배려는커녕 뒤통수를 치며 여러 동맹국들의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국내에선 동맹이라도 믿을 수 없다는 의식이 강해지고 있으며 모두 자국 중심으로 돌아서고 있는 것이죠. 이젠 한국도 무조건적인 수긍은 절대적으로 불필요하다고 보는데요. 한국에게 미국이 필요한 카드인 만큼 국익을 따져 철저하게 계산해 이번 위기를 슬기롭게 대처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